반갑습니다. 2025년 10월 24일 금요일입니다. 절대수익의 법칙 시황 데일리 라이브 시작하겠습니다. 전일 국내 시장 상황입니다. 이제 양시장 모두 안 좋았어요. 그래서 <laughs> 하락 종목 우위에 시장이 계속 이어졌는데, 한미 관세 협상 불확실성, 차익 실현 매물, 그리고 외인기관 순매도 등의 이제 특히나 이제 관세 협상 불확실성, 요게 장 막판에 좀 많이 작용을 했습니다. 야, 이거 좀 관세 협상 이 대통령이 좀 길어질 것 같다라는 이거 멘트를 했어요. 그래서 그 시간을 기점으로 해서 양시장이 좀 환율도 급등하고 양시장이 좀 많이 하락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주도 섹터가 전력설비, 에너지가, 전력설비가 오랜만에 들썩였어요. 전력설비가 오랜만에 장 초반부터 시장이 약할 때 계속 강했고, 조선주도 실적 기대감 등의 반등, 2차전지 일부가 상승했습니다. 일부. 업종 전반적으로는 좀 쉬어갔는데, 테슬라 실적 발표가 좀 가이던스가 좀 안 나왔잖아요. 잘 안 나왔잖아요. 그래서 업종 전반적으로 하락세였는데 개별주 이슈가 붙은 종목들이 이제 반등에 성공을 해냈고, 양자컴 테마가 들썩였습니다. 양자컴. 트럼프가 양자컴 기업 지분 확보한다는 소식에 양자컴 테마가 들썩였다. 여기 보시면은 지금 테마가 지금 20% 이상 오르는, 그리고 업종 중에서는 전력설비, 그러니까 안 보이던 것들이 이렇게 나와요. 이것도 요즘에 엑스게이트 개별주만 VI 가고 막 이런 모습을 보였습니다만, 이렇게 떼거지로 막 10% 이상 상승하는 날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왔죠. 요런 게 시장의 미묘한 변화예요. 매일매일 이 상승 종목 복귀하는 이유입니다. 전력설비 업종에 계속해서 지금 조정만 받았는데 드디어 이렇게 반등다운 반등이, LS일렉 대장도 막 14.87% 거의 가까이 오르고 막 엄청나게 오른 거죠. 대장들이 이 정도 오른 거면. HD 현대일렉 같은 경우도 거의 10% 가까이 오르고, 요런 모습들. 반도체 일부 좀 장 안 좋았는데, 이제 3대 업종이 안 좋았는데 그 중간에도 이제 반등하는 그런 모습들. 2차전지, 바이오, 반도체 업종 전반적으로는 안 좋았으나 다 각자의 이제 개별주들이 상승하는 그런 흐름이 나타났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뭘로 해석할 수 있냐면은, 대장들 쉬어갈 때 얘네가 재료가 있으면 들썩인다. 테마 힘이 아직 업종 힘이 살아있다. 이렇게 좀 해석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런 부분들. 전일 해외 시장 상황입니다. 3대 지수 모두 상승했는데, 약폭에 상승했는데, 미중 정상회담 기대감 이 부분이 좀 발표가 되면서 좀 안심을 좀 줬습니다. 투자판에 29일에는 10월 29일에 한국에서 이재명 대통령과 한미 정상회담, 그리고 30일에는 시진핑 주석과 지금 미중 정상회담을 가질 예정이다라고 백악관에서 발표했습니다. 백악관에서. 그래가지고 이 부분이 좀 무역 합의가 이루어지느냐, 미국과 중국의 드디어 무역 합의가 또 연장이 되거나 뭐 이렇게 불확실성이 해소가 되느냐라고 해석을 한 것 같아요. CPI 발표 오늘입니다. 오늘 이제 장 끝나고 밤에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게 이제 기준금리 인하, 추가 인하로 들어가면은 이제 지속적으로 이제 시장이 유동성이 좀 탄탄해지는 그런 계기가 될 것 같아요. 메가세븐 전반적으로 다 괜찮았는데 특히나 특징적인 게 테슬라가 양봉전환 마감했습니다. 테슬라가 머스크가 비전 제시에 성공하면서 지금 시간에서 마이너스 4%, 본장에서도 마이너스 3, 4%를 찍었던 테슬라가 상승 전환으로 플러스 2%로 돌려내는데 성공을 했다. 해외 정세, 미국 이슈입니다. 미중 회담, 트럼프 시진핑과 긴 회담이 예정되어 있다. 한국에서 만난다. 29일이다. 발표가 나와줬습니다. 일단 잘 될 거라는 기대감이 앞서고 있는 시장이에요. 그만큼 협상이 기대만큼 잘 안 된다면은 시장이 짧고 굵은 이제 조정 명분이 될 수 있는 일정입니다. 이거 정상회담 잘 마무리돼야 돼요. 또 여기서 노이즈 나온다라고 하면은 또 단기적으로 휘청일 수 있을 만한 그런 내용이다. 중국이 24일에서 27일 미국과 고위급 무역회담 가진다. 중요 문제 협상한다. 선으로 실무자들이 협상의 윤곽을 잡는 겁니다. 이거는 협상의 윤곽을 잡아놓고 이제 대장들은 딱 가가지고 이제 다 이제 최종 합의문에 서명만 하는 그런 느낌으로 가는 것이죠. 세계 석학부터 마가파까지 초지능 AI 개발 멈춰라. 우려를 표명하고 있는데, 이게 노벨상 수상자와 기술 거물, 전직 미국 고위 관리, 영국 왕실 인사들이 현존하는 인공지능 AI보다 뛰어난 초지능 개발을 중단하라고 촉구했다라는 겁니다. 인간의 모든 인지 능력을 넘어서는 AI의 등장이 통제 불능의 위험을 초래할 수 있다. 근데 이게 진짜 현실이 옛날에 우리 2000년대에 봤던 그 매트릭스 영화 안 보신 분들 거의 없잖아요. 그러니까 인공지능의 특이점이 왔는데 그게 통제가 안 된다. 그러면은 매트릭스 같은 세상이 오지 않으리라는 법이 없지 않겠습니까? 진짜 실제로.
근데 옛날에는 진짜 저런 거 보면서 야 진짜 영화 잘 만들었다라고 하는데 진짜 우리 현실 코앞에까지 막 나타나니까 좀 한편으로 보면 좀 두려운 점도 사실이에요. 편리하긴 하지만은. 오픈 AI 공동 창업자마저 AI 거품을 경고하고 나섰다. 빅테크는 몸집 줄이기에 속도를 내고 있다. 오픈 AI 공동 창업자 안드레이 카르파시가 인공지능 시장의 과열에 경고음을 또 냈대요. 심심할 때마다 나와주는 AI 거품론인데 거의 지금 양치기 소년 마냥 거품이다 하면 잠깐 우려했다가 다시 오르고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 또한 이 산업의 결론이 어떻게 날지가 너무 궁금해요. 그러니까 일단 현재 계속해서 성장 중인 것은 숫자로 증명되고 있는 팩트입니다. 미국 시장을 지탱하고 있는 것도 AI고. 그러니까 빅테크들이 AI를 막 엄청나게 지금 투자를 하잖아요. 서로 초격차에 좀 뒤처지지 않기 위해서. 애플이 벌써 뒤처졌죠. 이런 걸 다 봤단 말입니다. 애플이 AI에서 벌써 뒤처져 버렸어요. 스티브 잡스 형님이 극대노할 이거 일이죠. 무덤에서 지금 완전히 지금 도태돼 버렸습니다. 완전 AI로 따라잡을 수가 없대요. 이제 완전히. 저는 AI 전문가가 아니라 모르겠습니다만 거기까지는 실제 전문가들 의견을 보면은 애플은 더 이상 AI로 따라갈 수가 없대요. 벌써 아무리 돈을 쏟아부어도 이 초격차기 때문에 1년 이상 벌어졌다? 그럼 10년 동안 해도 못 따라잡는다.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래가지고 더욱 너도 나도 이제 뒤처지지 않기 위해서 돈을 쏟아 붓는데 이 양반들이 지금 테슬라 막 구글 막 쟁쟁하잖아요. 아마존 막 하면서 전 세계에서 돈 가장 많이 버는 기업들이 막 열 올리고 막 선두 경쟁을 펼치고 있으니 AI에 관련해서 거기에다가 중국까지 이게 전 세계 가장 큰 경제 규모를 자랑하는 1, 2위 나라에서 이 안에서 가장 돈을 잘 벌기로 소문난 기업들이 지금 너도나도 AI에 열광하고 있는데, 예? 그리고 이 성능 좋은 그 차세대 AI 칩들을 또 엔비디아가 1년에 한 번씩 개발을 해서 발표를 하고 블랙웰 또 차세대 모델 내년에 또 나오죠. 그럼 여기서 이거를 또 잡기 위해서 중국에서 또 더 좋은 거, 더 저가형으로 또 만들고 막 이런 식으로 기술이 가속화되면서 이제 이 지금 이 버블이라고 할 수 있는 이것을 숫자로 계속해서 이제 매출이 찍히고 판매가 이루어지고 발전이 되고 있는데 이게 버블론이 한 번에 꺼지겠느냐. 그러니까 요런 얘기를 드리려고 좀 장황하게 말씀을 드려본 거예요. 뭔 얘기인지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요런 지금 산업 구조의 핵심적인 것을 이해를 해야 이 버블론이 지금 당장은 완벽하게 꺼질 수 있는 게 아니구나 라고 이해를 할 수 있단 말이에요. 자, 일단 아이온큐가 주가 뛴 인텔처럼 트럼프 정부 양자컴 기업 인수 지분 논의한다는 소식, 어저께 좀 양자컴 관련주가 들썩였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핵심 기술 부분에서 정부 개입을 확대하려는 것으로 풀이된다라는 것입니다.
국내 이슈예요. 한국의 투자결정권 추가 요구, 트럼프 판단만 남았다. 이재명 대통령은 어저께 시간이 필요하다, 이거 좀 delay 될 것 같다라고 솔직하게 얘기를 드디어 해줬어요. 드디어 해가지고 어저께 증시가 좀 장 막판 들어서 좀 하방으로 좀 휘청인 모습입니다. 이게 요 하락을 야기한 내용이죠. 아주 좀 장 초반에 좀 불안정했던 거를, 미장 불안정했던 거를 잘 회복하는 듯 싶었는데 이재명 대통령이 여기서 이 기점에서 한미 정상회담 좀 길어질 수도 있겠습니다라고 솔직하게 얘기를 해줘가지고 좀 하락을 반영을 한 모습이었죠. 일단 트럼프 성님의 진짜 결단만이 남았습니다. 지금 환율 오르는 걸 보면은 통화 스와프까지는 기대 안 한다는 우려감이 앞서는 느낌이긴 해요. 환율이 얼마냐면은 원달러 환율이 지금 무려 1436원입니다. 엄청나죠. 1436원. 이 갑자기 급진적으로 급등을 해버려가지고 1300원대까지 다시 내려오려면은 1300원, 1200원대까지 후반까지 내려오려면 통화 무제한 스와프 되면은 1200원 후반까지 딱 바로 다이렉트 직행하지 않겠어. 네. 근데 지금 환율 꼬라지를 보니까 이거 지금 통화 스와프까지는 기대도 안 한다는 우려감이 앞서고 있어요, 지금. 그리고 결과도 당연히 중요하겠습니다만 주식시장은 어쨌든 불확실성을 더 싫어해요. 그렇기 때문에 결론이 빨리 나와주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원달러 환율 1440원 돌파, 6개월 만에 최고치를 경신했다. 지금 국장의 투심을 발목 잡기 가장 좋은 명분입니다. 이 환율이 진정될 기미가 안 보여요, 지금. 그러니까 이미 오른 건 어쩔 수 없다고 쳐도 안정화가 돼줘야 외국인들 입장에서 마음 놓고 들어올 수가 있는데 지금 여러분들 그 배경을 아셔야 돼요. 이게 여기서 갑자기 왜 급등했냐면은, 여기서 막 갑자기 왜 급등했냐면은 한미 정상회담이 정부에서 그랬잖아요. 이거 협상 잘 되고 있고 막 근데 갑자기 트럼프가 이제 우려를 촉발시킨 거죠. 3,500억 달러 현금으로 지금 당장 내놔라 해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뭐 3,500억 달러 한 번에 일시불로 나가면 외화부, 한국 외화부에게 80%가 나가면 환율이 더 나갈 텐데 이런 식으로 우려감이 지금 표출 벌써부터 되기 시작했다가 요즘에 한미 정상회담 막 delay 되는 것 같고 안 할 수도 있다, 막 중국이랑도 막 싸운다, 막 이런 얘기가 나오니까 불안감이 계속 이니까 환율이 계속 불안정한 모습 흐름을 계속 보였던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명분으로서 지금 환율이 계속 불안정한 모습을 계속 보이고 있는데 이제 29일이면 얼마 안 남았습니다. 다음 주에요. 다음 주. 다음 주면은 다음 주 수요일. 이때 모든 결과가 29일에.
나와줄 거죠. 미장 대신 국장 살 걸 그랬나? 희비엇 갈린 동학개미와 서학개미. 아, 요 소리가 드디어 나왔습니다. 아주. 예? 이제 국장 탈출은 지능순하면서 조롱받았던, 제가 올해 초만 해도 스레드 처음 시작할 때 3월인가 4월 달에 이제 야, 국장 지금 개싸니까 기회다 이거. 올해 농사 다 끝난다라고 글을 쓰니까 막 거의 조롱 댓글 많이 달렸어요. 근데 스레드는 좋은 게 그런 이상한 댓글 달리면은 제가 막 안 봐도 지가 알아서 다 이제 필터링해서 지가 알아서 없애주더라고요. 제가 지우고 막 이런 게 아니라. 근데 그때 당시에 막 조롱 엄청 달렸어. 야, 너 병신이냐, 국장을 왜 하냐, 지금 미장을 하면 딸깍딸깍하고 돈 버는데 막 이런 식으로 막. 근데 지금 지수 상품만 샀어도 자산이 거의 2배 가까이 수렴할 수 있는 그런 시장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국장도 쏠림이 심해서 근데 생각 많이 안 하고 그냥 유망한 대표 종목 투자만 한 사람들 빼고는 소외감이 더 짙어요, 지금 시장이. 근데 선별적인 상승장이다. 이게 좀 문제거든요. 그래서 일반적인 옛날에 코로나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어떤 회사가 있다더라 라고 하면 여기 들어가면 막 그냥 급등하고 막 이런 느낌이 있었다라고 하면은 지금은 달라요. 지금은 대장급들만, 그리고 대장 업종, 대장급들 종목만, 그런 것들만 올라서 지수가 오른 느낌이라 많이 다릅니다. 선별 장세라 그러죠. 그런 거는. 소외감이 짙을 수밖에 없는 시장 구조예요. 근데 어쨌든 국장이 이렇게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다는 건 향후에 추가적으로 유입될 유동성 관점에서 무조건적으로 긍정적입니다. 지금 대장들이 막 삼성전자가 이렇게 9만 전자 막 10만 전자 됐잖아요. 이게 한 번에 5만으로 다시 떨어지겠냐고. 불가능해, 불가능. 한 번에 못 가요. 한 번에. 그렇기 때문에 무너져도 정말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다시 5만 원 찍더라도 예를 들어서 그러진 않겠지만은 바닥 찍고 다시 올라와가지고 그러진 않겠지만은 굉장히 오래 걸려요, 이 시간이. 근데 이때 동안에 이 횡보 기간이나 이때 동안에 이제 개별주들 타임이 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렇게 하고 상승이 마감될 거예요. 그게 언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지금은 아니다. 그게. 지금은 이 초입이죠. 여기죠. 여기. 여기, 여기 요런 데예요. 아직 멀었어, 갈 길이. 아, 그러니까 이런 걱정 많이 하실 거야. 야, 코스피 4천 가까이 오고 이제 끝난 거 아니냐. 근데 내 종목은 안 오르고 이거 하락장 오는 거 아니냐. 막 이런 걱정 많으실 텐데 그게 아니라고. 대장들만 올랐기 때문에, 일부 선별 대장만 올랐기 때문에 이거 오르고 횡보 타임이 있다. 여기서 이제 개별주들 시총 작은 것들 여기서 키 맞춰요. 여기서 하루하루 돌아가면서. 요때 개미들이 많이 벌 거예요. 요때 유동성 더 들어오면, 대기자금 많이 들어오면 이제 더 이제 펌핑이 많이 될 수가 있는 거고, 증시가. 금감원 광동제약 EB 발행에 제동 걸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광동제약 자체를 이걸 보는 주식은 아니지만 전반적으로 시장에 좋은 징후예요, 이런 거는. 그러니까 통수 치려는 회사들에 계속 제동을 금융당국에서 걸어준다. 주주들 권익보호에 이런 걸 해주면 아주 감사한 거죠, 이런 거는.
꼼수를 자꾸 쓴다는 거예요. EB 발행 이런 거 해가지고 교환사채권 발행해가지고. 금리 인하 사이클 마무리 진입하느냐 하는 집값 환율의 세 차례 연속 동결을 해나섰다. 이번에 금리 인하 했으면 환율은 다이렉트로 지금 1430원, 40원이 아니라 1480원 이상 갑니다. 갔습니다. 동결은 당연한 거죠. 이번 사이클. AI 바람 타고 전력기기 수요가 급증하고 있다. 어저께 그 HD 현대 LS 호실적 나옴으로써 이제 AI 데이터 센터 열풍의 인프라 투자 폭증하는 이 틈에 이제 전일 시장 주도했죠. 전일 시장 주도 섹터입니다. 지금 시장에서 전력, 조선 이런 굴뚝산업 쪽은 보통 시장이 전반적으로 재미가 없을 때 움직이는 그런 특성이 있어요. 한국은행이 반도체 업황 호조가 양날의 칼이 될 수도 있다라는 견해를 냈습니다. 반도체 호황이 그만큼 강하다는 건데 너무 좋아서 이게 꺾이면 어쩌나 싶을 정도로 걱정이 많으면은 이게 주식을 할 수가 없어요. 예? 이제 AI발 반도체 경기 호조에 힘입어서 수출 경상수지 개선이 올해 하반기까지 이어지겠습니다만 지금 내년에는 미국 관세 영향이 커지면서 경상수지 흑자폭이 다소 줄어들 것으로 예측됐다. 특히 한국 경제가 반도체 수출 의존도가 높은 나라이기 때문에 향후 반도체 호황이 꺾이면 충격이 클 거라는 나중에 대한 우려. 그거는 나중에 하는 겁니다. 지금은 뭐 슈퍼사이클 호황기인데 업황 호조 이거는 부정할 수가 없어요. 엄청나게 좋습니다. 업황. 진짜 슈퍼사이클 들어왔어. 메모리 3사 일제히 소캠2 선뱉다. 제2의 HBM 맞불 작전을 놓고 있다라는. 그러니까 좋은 소식이고 좋은 재료긴 한데 소캠 쪽은 너무 많이 올랐어 지금. 과하게 많이 올랐다 지금. 여기서 지금 들어가서 상투 잡아가지고 지금 장투하겠다고 들어가면 힘든 상황 펼쳐질 수도 있겠죠. 강세장 속 소외된 제약바이오주 연말 반등 신호를 보일까? 저는 이번 9월이나 10월에 바이오가 많이 소외됐잖아요. 근데 이거는 바이오 소외라고 봐야 되나 싶어요. 아니 왜 그냐면은 지금 여러분들 이거는 상승 배경을 모르고 하는 소리죠. 지금 5월, 6월, 4월부터 5월, 6월, 7월. 그러니까 이미 이 지금 반도체 사이클이 오기 전에 바이오만 갔어요. 바이오만 신고가 갔잖아. 이거 증시를 쥐뿔 모른다는 얘기야. 저런 얘기를 한다는 것은. 여기 지금 코스닥에 오른 거, 여기 1차 랠리 온 거, 여기 이제 금융주 지주사 랠리가 펼쳐질 때 코스닥에서는 바이오만 올라서 이렇게 끄집어냈어요. 지수를. 이때 2차전지 반도체 아무것도 못 갔어. 다. 로봇도 못 갔어 이때. 아무것도. 조방원하고 지금 코스닥에는 바이오만 올랐어. 바이오만. 그러다가 이제 지금 2차전지 반도체 오르고 2차전지 오를 때 지금 이제 바이오가 이때 동안 재미가 없는 건데 이게 반도체한테 바통 넘겨주고. 그러니까 턴이라는 게 있는 건데 이때도 세고 이때도 세요. 바이오는 맨날 세야 돼? 그런 건 아니죠. 이제 사이클이라는 게 있는 거고 순환이라는 게 있는 거니까.
지금은 바통을 넘겨준 거고 잠깐. 삼성전자, 테슬라 깊어지는 밀월, AI 5G 확보로 파운드리 반등의 속도를 내고 있다. 지금 삼성 테슬라 동맹이 단단해지고 있어요. 점점 더, 더욱더. 그러니까 이재용 회장님 사법 리스크 벗으니까 진짜 날라다닙니다. 진짜. 테슬라가 현재 주력 AI 칩인 AI4 파운드리 반도체 수탁 생산을 삼성에 준 결과 가격이나 품질 측면에서 대만 TSMC에 밀리지 않는다고 판단을 했답니다. 머스크 성님이 그 누구도 아니고 전 세계 제1의 지금 천재 가도를 달리고 있는 CEO 지금 일론 머스크 형님이 삼성전자 파운드리가 TSMC에 뒤처지지 않기 때문에 AI4에 이어서 AI5도 수주를 줬다라는 이런 엄청난 소식이죠. 이런 게. 이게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은 계약 규모 이런 걸로 볼 게 아니에요. 이런 게. 예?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이 이게 아니 진짜 중요한 건데 제가 막 생색내고 이런 느낌이 아니라 이거 지난 이 글들이 카페가 이래서 중요한 거거든요. 이게 진짜 인사이트들이 쌓이는 거잖아. 진짜 인사이트들이. 이게 보면은 이때 삼성 파운드리 이거 반격의 시작 이런 거 있잖아요. 이거 22조 수주의 의미, 7월 29일에 나온 수주의 의미가 이게 그냥 이 금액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다. 어떠한 원인이 있고 이게 어떤 게 개선됐으며 이게 불러올 이 후폭풍이 어느 정도인 거다. 이거 단순한 수주가 아니다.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이런 게 점점 더 탄탄하고 가속화되기 때문에 이것도 거기서 아까 말씀드린 그 이론이 더 탄탄해지는 거죠. 야, 삼성전자 9만원 찍어가지고 우려하는 게 이거잖아. 지금 이것도 9만원 찍고 10만원 찍고 그냥 꼬꾸라질 거야. 이거 힘들다는 거예요. 지금 저점에서 반등 찍고 호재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슈퍼사이클 업황이 무너지게, 그러니까 여기서 막 20만원, 30만원 가는 건 이거는 물음표예요. 근데 이제 여기서 이게 한 번에 무너진다. 이거 힘들다. 이거는. 그 말씀을 계속 드리는 겁니다. 오늘 준비해드린 내용은 여기까지고 저는 텔레그램과 네이버 카페로 찾아뵙겠습니다. 진짜 2,000명 얼마 안 남았다. 1,900명도 얼마 안 남고 2,000명도 얼마 안 남았다. 많이들 놀러와 주세요. 양질의 인사이트로 보답하겠습니다.